안녕하십니까. 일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순천시 순천대가 불참한 가운데 열린 전남도 주도의 국립의대 설립 관련 간담회가 동부권 반대 여론 압박용이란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순천대학교와 순천시는 지난 십칠 일 전남도와 목포시, 목포대가 참여한 국립의대 설립을 위한 간담회와 관련해 전남도가 이천이십일 년 수행했던 전남 국립의대 설립 관련한 용역 결과만 공개한 뒤 공정성, 투명성 확보 방안 등을 일체 제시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적으로 공모 절차에 참여할 것을 요구한 일방통행식 행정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삼 자 간담회에서 언급된 내용 역시 정부의 전남의대 정원 이백 명 배정을 요구하는 공동 건의문을 채택하기 위해서라지만 결국 기존 입장을 반복하는 수준이어서 동부권 지역 여론을 압박하기 위한 의도된 요식 절차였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순천대와 순천시는 앞서 전남도가 공개한 이천이십일 년 전남 국립의대 설립 관련한 용역 결과에 대해 전문가 집단과 함께 면밀하게 분석 중이라며 조만간 그 결과에 대해 도민들과 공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계원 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인이 정부의 여순사건 역사 왜곡 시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계원 국회의원 당선인은 정부가 최근 조달청 나라장터에 올린 여순사건 결과와 영향 파악을 위한 기초조사 연구 용역 등 두 건의 용역이 여순사건의 역사 왜곡 근거를 만들기 위한 자료라고 주장하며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특히 조 당선인은 이번에 정부가 발주한 두 건의 용역에 십사 연대 반란, 토벌 등의 용어가 사용돼 역사 왜곡 우려를 키우고 있다며 지난해 십이월 극우 보수 성향 인사들로 위촉된 진상조사 보고서 기획단 활동부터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전국적인 걷기 붐을 반영한 코리아 둘레길 상반기 걷기 주간이 오늘까지 진행됐습니다. 장장 사천오백 킬로미터의 코리아 둘레길 가운데 특히 섬진강변 남파랑길 광양 코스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인문자원이 어우러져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서남해안과 디엠지 접경 비무장지대 등 대한민국 외곽의 기존 걷기 여행길을 연결한 총연장 사천오백 킬로미터의 코리아 둘레길. 이 가운데 남해안의 남파랑길은 부산에서 해남까지 천사백칠십 킬로미터 아흔 개 코스로 이천이십 년에 개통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지난 삼 일부터 전국 각지 그리고 두루누비 플랫폼에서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걷기 주간을 운영했습니다.
특히 남파랑길 사십팔 코스에서 오십일 코스까지 광양 구간 네 개 코스는 섬진강을 따라 광양읍까지 육십일 킬로미터가 이어집니다. 섬진강 망덕포구와 배알도, 광양제철소, 구봉산 등산로와 도립미술관, 광양예술창고까지 강과 포구, 섬 낙조 같은 아름다운 자연과 정병욱 생가, 별 헤는 다리 등 인문자원이 더해져 사색과 힐링을 주는 관광 콘텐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을 끼고 걸으면서 사계절의 그 어, 꽃이 계속 바뀌잖아요. 겨울은 겨울대로, 봄은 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바뀌는 꽃들, 그걸 천천히 걸으면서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서.
광양시는 다음 달부터 꽃길로드와 역사로드, 문화예술로드라는 네 개 코스별 테마 프로그램과 광양 코스 완보 미션, 남파랑길 팸투어 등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들 사업은 정부 공모를 통해 국비 예산이 이미 확보된 상태입니다. 또 구월로 예정된 코리아 둘레길 하반기 걷기 주간과도 병행해서 다양하고 차별화된 행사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걷기 코스가 저탄소 친환경 관광과 접목되면서 지역을 알리는 온오프라인의 새로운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우식입니다.
광주시가 오늘 입장문을 내고 대통령의 오일팔 기념사에 대해 아쉽다는 의견을 표했습니다. 광주시는 기념사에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관련 내용이 언급되지 않아 무척 아쉽다며 오일팔은 국가폭력에 대한 민중투쟁이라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열린 오일팔 기념식에서 오월 정신이 뿌리내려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꽃을 피웠다면서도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광주가 흘린 대통령들께서 남겨주신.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가 순천을 방문해 윤석열 대통령의 실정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조국 대표는 어제 순천대에서 열린 당원과의 만남 자리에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역사가 아니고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현실이라고 전제하며 검찰 독재 조기 종식으로 민주주의를 반드시 탈환하고 국민 복리를 우선으로 하는 제칠 공화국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조 대표는 또한 윤석열 정부를 향해 일본에 굴종하고 국민을 섬기지 않는 정권이라며 국민의 거부가 두렵지 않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표적 의료 취약지인 전남, 병원이 없는 곳도 많다 보니 심야나 주말에는 공공심야약국이 유일한 의료기관인 곳들도 많습니다. 이 공공심야약국을 늘려보려 하고 있지만 약사 수급이 잘 되지 않아서 약사 한 명이 삼백육십오 일 과로에 시달리는 등 운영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파란 지붕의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신안군의 한 어촌마을. 동네 병원이 문을 닫은 주말 오후에도 환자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약국이 있습니다.
이건 물렸을 때 쓰는 겁니다.
삼십 년 경력의 약사 이영훈 씨가 운영하는 신안의 단 하나뿐인 공공심야약국입니다. 주말은 물론 평일에도 자정까지 문을 열다 보니 약국을 홀로 운영하는 이 씨의 하루 근무 시간은 열다섯 시간이 넘습니다. 대체 인력이 없다 보니 삼백육십오 일 내내 휴일도 없습니다.
서울 같은 대도시는 내가 아프면 다른 약사를 얼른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골 같은 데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홀로 밤늦게까지 운영하다 보니 안전에 대한 우려도 큽니다.
대부분 약국은 이렇게 모든 공간에 누구나 출입할 수 있게 돼 있어 야간엔 금품갈취 등 치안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섬마을에서는 택시마저 운행을 멈추는 저녁 아홉 시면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기지만 혹시 찾아올 환자들을 위해 문을 열고 있는 상황. 하루 두 시간 지원되는 시간당 사에서 오만 원의 지자체 보조금보다는 사실상 지역에 대한 봉사로서 약국을 지키고 있습니다. 공공심야약국에 대한 홍보도 부족하다 보니 정작 필요한 주민들도 약국을 찾아오지 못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지역 특성상 어, 노령층이 다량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시간적인 문제가 좀 제일 큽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남 열일곱 개 군 가운데 공공심야약국이 운영 중인 지역은 네 곳뿐, 자원하는 약국이 없습니다. 전라남도의 일시군 일 개소 공공심야약국 확대 정책에 앞서 약사회가 도내 공공심야약국을 돌며 보완사항 점검에 나선 이유입니다.
농어촌 지역 지금 그 우리 공공심야약국의 사각지대에 있는 부분이 어떤 것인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서 앞으로 이렇게 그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
지난해 공공심야약국 법안이 국회를 통과하며 국가가 운영 비용을 지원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마련된 상태. 하지만 주요 내용을 담은 시행령 발표가 의대 정원 확대 이슈 등에 밀려 지지부진한 상황이어서 공공심야약국의 확대는 여전히 약사들의 자발적 참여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희령입니다.
고흥 윷놀이 도박 방화범이 항소심 법원에서도 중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고법 제일 형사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전남 고흥의 한 컨테이너에서 윷놀이 도박을 하는 과정에서 돈을 잃자 앙심을 품고 지인의 몸에 불을 붙여 살해하고 보험금을 가로챈 혐의로 기소된 이른바 고흥 윷놀이 방화범 예순세 살 모 씨에 대해 일 심과 같은 징역 삼십오 년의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의 범행 죄질이 매우 좋지 않고 범행을 인정하지 않는 데다 피해 회복에 전혀 노력하지 않은 점 등을 종합할 때 원심의 형량이 정당하다고 판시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의 형형색색의 장미가 만개했습니다. 순천시에 따르면 순천만 국가정원 내에 개브리더 그림, 써니스카이 등 새로운 장미 품종을 포함한 모두 쉰여섯 종의 장미가 만개해 오월 장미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조형물을 감싸올라 장미가 피어난 정원, 회랑을 거닐며 감상할 수 있는 공간, 장미 꽃병 포토존 등지에는 장미향과 함께 오월의 추억을 남기려는 관람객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은 지난달 일 일 우주인도 놀러오는 순천을 주제로 에이아이와 디지털이 결합된 새로운 정원 문화 조성으로 새롭게 개장해 현재 백이십칠만여 명의 관람객들이 다녀갔습니다. 순천 낙안읍성 민속마을에서 전통 문화예술을 창의적으로 재해석한 특별한 공연들이 다채롭게 열렸습니다. 순천시 문화예술재단은 국가유산청의 출범을 기념하기 위해 오늘 지역의 대표 문화유산인 낙안읍성에서 길놀이와 함께 판굿, 기접놀이 등 사라져가는 전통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흥겨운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특히 오늘 공연에서는 순천의 문화예술 청년단체인 협동조합 연인엘의 도가지의 국악을 현대적이면서도 창의적으로 재해석한 힙한 낙안읍성 달빛 랩소디 국악 무대가 열려 관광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날씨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내일도 오늘과 같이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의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여수 이십육 도, 순천 고흥 이십구 도, 광양 삼십 도 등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무더운 날씨를 기록한 가운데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수준의 맑은 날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내일 전남 동부 지역은 아침과 한낮의 기온이 최대 십오 도 안팎으로까지 크게 차이가 나 건강관리에도 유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